오늘은 사진 한 장 먼저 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눈에 봐도 오래됐다 싶은 느낌이 드는 이 배가 있습니다. 배 옆에는 이렇게 갑판이 툭 튀어나와 있죠. 일반적인 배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입니다. 근데 도색을 한 거 보면은 회색 빛깔이죠. 그래서 군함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 자세히 보시면 갑판에 이렇게 헬기와 무인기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경사진 갑판을 가진 이 배, 이 배가 바로 이란 혁명수비대가 최근에 공개한 드론 항공모함 샤히드 바게리함입니다. 드론 항모란 무엇이냐? 사실 개념 자체가 약간 생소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항공모함은 큰 전투기를 싣고 거친 바다를 거침없이 항해하는 군함인데요. 이 드론 항모는 그에 비하면 크기가 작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항공기 대신에 무인기를 탑재하죠. 무인기를 싣고 다니면서 이거를 띄우고 내리게 하는 그러한 플랫폼 역할을 하는 군함이 바로 드론 항모입니다. 되게 보잘것없어 보이죠?
근데 저 사진만 봤을 때 되게 멋있다 생각했는데 <laughs> 어떤 점이 좀 볼품이 가장 없었다고 느끼시는지가 궁금해요.
일단 첫눈에 봐도 오래된 배를 개조한 거라는 느낌이 확 들어요. 그리고 항공모함이라고 하면 이렇게 함교가 이렇게, 이렇게 있지 않거든요. 보통은 오른쪽에 왼쪽에 치우쳐 있는데 이 가운데 있다는 것은 보통 일반적인 컨테이너선에서 볼 수 있는 겁니다. 화물선 같은 것에서요. 컨테이너선은 이렇게 함교가 앞에 있기 때문에 그 뒤쪽은 사용하기가 애매한 공간이 돼버리죠. 우리가 흔히 보는 항공모함처럼 함교가 오른쪽에 치우쳐 있다면 뒤에 있는 공간까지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즉 상선을 개조하는 방식으로 이 드론 항모가 만들어졌다는 것이고, 그것도 오래된 배를 가지고 제작했다는 티가 확 나죠. 왜냐? 최신형 상선을 개조한다고 한다고 하면 최신 상선을 가지고 무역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개조한다고 하면은 해운업계나 정부에서도 아, 저거는 좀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래된 배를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겉으로는 이렇게 보여도 드론이라는 게 요즘 전쟁의 판도를 바꾸고 있잖아요. 그 드론을 주력 무기로 쓰는 드론 항모는 앞으로 미래 해전의 양상을 뒤바꿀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드론 항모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기존에 군함에서 드론을 사용한다라고 했으면은 군함의 뒤편에 보면 헬기 갑판이 있거든요. 헬기가 뜨고 내릴 수 있는 갑판인데 거기다가 경사식 사출대를 설치해 놓고 발, 드론을 발사를 했다가 임무를 수행하고 도, 하고 복귀할 때는 그물로 회수를 했죠. 사출기에서 착륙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비행 갑판, 헬기, 비좁은 헬기 갑판에 착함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갑판 위에 이제 그물을 치고 그물 이렇게 와서 그물로 탁 걸려서 그물에 회수한 방법을 썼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 자칫하면 그물에 걸리면서 드론이 파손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못하다면은 그물에 안 걸리고 배를 들이받기도 해요.
그러면은 배는 멀쩡했지만 드론이 박살이 나겠죠. 그러면 방법을 달리 해보자 해서 헬기처럼 만든 무인정찰기를 개발하죠. 헬기처럼 수직으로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내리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문제는 해결이 됐지만 항속거리가 고정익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헬기니까. 그 헬기는 기본적으로 비-, 고정익 항공기보다는 비행 안정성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점이 있었던 거죠. 무인기 기술이 이제 급속히 발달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무인기 수요가 점점 늘어나면서 다양한 용도로 개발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럼 산악지역, 산악지형에서도 쓰려면은 이착륙거리가 짧아야 한다 해가지고 이착륙거리가 짧은 무인기도 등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군함에서는 여전히 어렵지만 그래도 이 샤히드 바-, 바게리함처럼 긴 비행갑판을 가진 군함에서는 충분히 이착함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일반적인 항공모함이나 강습상륙함에서 탑재하고 다니는 고정익 항공기보다 훨씬 크기가 작으므로 격납, 격납고와 비행갑판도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되죠. 우리 해군의 대형수송함, 독도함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들어보겠습니다. 독도함의 배수량이 만 구천 톤 정도 됩니다. 이보다 한 절반 크기만 돼도 중소형 무인기는 충분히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길이는 백삼십 미터 이상이고 폭은 이십 미터 정도 되는 비행갑판을, 직사각형 비행갑판과 함께 이 배 밑에 있는 격납고에서 비행갑판까지 무인기를 끌어올릴 엘리베이터만 있으면 충분히 중소형 무인기를 운용할 수가 있죠. 여기다가 이륙을 보조해주는 장치를 추가하면 좀 더 무거운 무인기도 충분히 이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스키 점프대하고 전자기식 사출 장치거든요. 스키 점프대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항공모함에서도 발견이 되는 부분입니다. 러시아의 쿠즈네초프 항공모함과 중국 해군의 랴오닝함 항공모함, 그리고 유럽에서 운용하고 있는 경항공모함에서도 스키 점프대가 보이거든요. 샤히드 바게리함에서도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요. 바로 이렇게 선수에 보면 이렇게 뭔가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죠. 이게 바로 스키 점프대입니다. 스키 점프대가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무인기든 유인기든 이륙을 할 때, 이 비행갑판에서 이륙을 할 때 엔진이 추력을 내뿜어서 뒤로 나오잖아요. 엔진이 추력을 뒤로 뿜어내요. 스키점프대로 타고 올라가는 순간에 그 추력이 뒤가 아니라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죠. 이렇게 나가던 추력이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비행기를 위로 띄우게 되죠. 사출기를 쓰지 않아도 비행기를 끌어올릴 수 있, 있기 때문에 경항공모함에서 많이 쓰입니다. 샤히드 바게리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스키 점프대를 만드는데요. 이것은 무인기가 좀 중량이 나가거나 아니면 나중에 무인기가 무장을 했을 때 무장을 장착하고 이륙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키 점프대에 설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드론을 다수 운용하게 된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멀리 떨어진 표적을 드론이 탑재하고 있는 정밀 유도 무기로 공격을 하든가 안 되면 자폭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드론 한두 개 가지고 군함이 침몰하는 경우는 사실 좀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드론이 잘 조준을 해서 레이더라든가 전자장비를 맞추게 되면 그 군함은 전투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무인기는 사람이 타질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인간의 육체가 견딜 수 있는 그런 한계 같은 것에서도 좀 자유로운 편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인기보다 더 오랫동안 비행을 하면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실전 교훈을 반영해서 무인기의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요즘 무인기든 유인기든 핵심은 다 항공전자장비와 소프트웨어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전투기 같은 경우는 무기로 부르지 않고 전자제품이라고 불러야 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해, 업데이트를 해서 무인기 능력을 보강할 수 있다면 현장 지휘관에게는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 더욱더 늘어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것은 그만큼 미래 해전에서 해상의 지휘관들이 사용할 수 있는 전술의 폭을 넓혀주게 되겠죠.
우리 무기인 비군 같은 좀 최신 무기로도 정밀 유도 공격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굳이 드론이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요?
미사일 같은 경우에 일단 비용이 비쌉니다. 해상에 있는 수많은 표적들 중에서 이 모든 것들 다 미사일로 공격한다는 것은 비용 대비 효과가 안 맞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쐈다가 갑자기 튀어나온 표적이 공격을 했을 경우에 우리가 반격할 수단이 없으면 난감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드론을 사용, 사용해서 공격을 할 수도 있고 미사일을 통해서 공격할 수도 있는 거죠. 드론 항모가 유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곳은 중소규모의 국력을 지닌 해양 국가들입니다. 미국, 중국, 프랑스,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강대국들이고 경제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 항공모함을 운용할 능력이 충분히 되죠.
하지만 중소국가들 같은 경우는 이러한 항공모함을 건조하고 유지하기가 벅찹니다. 왜냐면은 그만한 항공모함을 만들려고 하면은 만드는 것, 것에서 끝나지 않죠. 함재기도 확보해야 되고 함재기를 조종할 조종사도 확보해야 되고 거기에 그 함재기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운영 유지도, 운영 유지비가 추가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소규모의 경제력을 가진 나라에서 일반적인 항공모함을 만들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항공모함이라는 게 나왔는데 이 경항공모함조차도 이제는 비싸지기 시작했어요. 왜냐, 에프 삼십오 비를 쓸 수밖에 없는데 수직이착륙 스텔스 전투기거든요. 에프 삼십오 비는. 이것조차도 부담스러운 나라가 있고 에프 삼십오 비를 정치적인 이유로 도입하기가 어려운 나라도 있어요. 이런 나라들 입장에서는 값싼 드론을 대량으로 탑재하는 드론 항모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하나, 드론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드론을, 드론을 다수 탑재해도 그 항모의 크기는 그렇게 거대할 필요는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다른 기능들을 조금만 더 붙이면은 다목적 함정으로도 쓸 수가 있죠. 예를 들어 해난구조, 그 다음에 피케이오, 그러니까 국제평화유지활동, 그게 있고, 그 다음에 뭐 해양 탐험을 할 수 있겠죠. 해양 탐험 용도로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좀 더 붙이면 다목적 항모도 쓸 수가 있거든요. 독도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되죠. 독도함 같은 경우에는. 일각에서는 드론 항모에 대해서 그렇게 저게 뭐냐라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